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크로키를 할 때 어떤 순서로 관찰을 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덩어리를 잡아라, 외곽을 봐라, 그게 잘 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laughs> 때문에 조금 더 다른 측면으로 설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사진의 출처는요, 뉴 마스터스 아카데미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가져온 것이고요. 이 채널에서는 누드 크로키가 굉장히 타임별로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누드 크로키 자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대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크로키를 처음 하시는 경우 막막한 게 그런 걸 거예요. 뭐부터 그리지? 일단 머리가 됐든 팔이 됐든 다리가 됐든 시작하고 싶은 지점을 하나만 잡으면 돼요. 하나만 잡은 다음에 거기서 연결된 것들을 쭉쭉 이어서 그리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인 거죠. 머리를 봤으면 머리에 덩어리가 이렇게 있구나. 그 다음 연결된 게 여기 어깨 쪽이죠. 그래서 이 연결된 거를 쭉 따라 몸을 바로 그리는 방법도 있고, 이만큼 그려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팔을 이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릴 때 얼굴을 맞게 그려야 된다, 몸을 비율을 맞게 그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크로키는 이거야 5분짜리지만 보통 30초, 1분, 2분 이런 거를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면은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 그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그래서 크로키는 사실 손으로 물리적인 연습을 하는 거기도 하지만 대상의 흐름을 파악하는 훈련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흐름을 파악하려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연결된 부위를 관찰하는 게 쉬워요. 이렇게 몸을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리가 이어지겠구나 생각하면서 다리를 그리고, 다리 끝에는 발이 나오니까 발을 그리고, 발에서도 발가락이 이렇게 나오겠구나. 손에서도 손이 나오겠구나. 그리고 이 몸의 뒤쪽도 이제 그 다음에 볼 수 있잖아요. 여기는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 연결되지는 않은 부위죠. 그래서 이런 부위는 이 팔이 있는 부분의 뒤에 위치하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은근히 뒤로 숨겨주면서 그림자도 이렇게 쓱 넣어주고 그릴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앞에 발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안 그린 게 어디예요? 반대편 팔이잖아요. 반대편 팔도 뒤쪽에 있구나 하면서 이렇게 내가 본 시선 그리고 연결된 것들을 먼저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그리는 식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30초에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귀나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팔꿈치 이런 거를 크게 보진 않으셔도 돼요. 나중에 이 한 대상을 가지고 5분을 크로키를 하다 보면 그거는 아, 나 다 그렸는데 뭐 더 그리지? 하는 과정에서 더 그리게 되니까 일단 30초 크로키나 1분 크로키에서는 전체적인 큰 흐름과 이 대상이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 그런 관계들을 파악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흐름을 보고 이렇게 종이에다가 옮기면 잔상처럼 좀 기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람 하나를 찍어놓고 여기다가 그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상이 있으면 처음에는 이만큼을 관찰하셔서 종이에 옮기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만큼을 보고, 이만큼의 잔상은 사실 기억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그릴 수 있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팔의 모양, 이런 식으로 내가 본 잔상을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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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서 우리가 관찰한 대상을 종이에 옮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크로키입니다. 그거 웬만한 다른 그림 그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림을 그린다면 아마 단계는 이렇게 되겠죠. 종이에 옮겨지는 순서가. 저는 그렇게 본 거고 여러분들은 또 여기부터 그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종이에 옮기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종이를 준비해 줍니다. 목탄을 쓸게요. 목탄 어디서 사냐면 화방 가면 팔아요. 화방이 없어요 하면은 인터넷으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대상의 머리를 먼저 종이에 옮기고 어깨랑 몸통이 이어지는 부분을 옮기고 팔이 나오는 부분을 종이에 옮기고 이 팔의 안쪽 부분을 종이에 옮기고 팔 안쪽에 있으면서 몸통이랑 연결된 이 다리를요, 관계를 생각해주면서 옮겨주세요. 왜냐면 이 다리는 이 팔의 뒤쪽에 있으니까 뒤로 가겠구나. 그러면은 이 잔상을 하나하나씩 옮기는데 어려움이 없겠죠. 그 다음에는 다리니까 발이 튀어나오겠죠. 이 정도로 발가락이 있다 정도로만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에서도 미처 못 그렸던 손을 그려주시고 반대쪽 어깨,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다리, 나머지는 퍼즐을 끼워 맞추듯이 하나하나 짜 맞추는 거예요. 이 위에 올라간 손, 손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뒤에 팔은 이렇게 있겠구나. 그리고 이 안에서도 그 다음에는 덩어리를 보기가 쉬워지죠. 귀가 이쪽에 있고 헤어라인이 이렇게 있으면서 머리를 묶고 있구나. 이렇게 가슴과 뱃살이 접힌 부분도 표현을 해주고요. 완전히 똑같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훈련이니까요. 이렇게 뭐 형태를 하나 그리다가 아, 이 부분 망했어 하면서 주춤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쭉쭉 여기다 하면 여기가 이어지지, 여기다 하면 여기가 이어지지 하면서 그림을 그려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 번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려고 선을 뚝뚝 끊어서 그렸는데요. 실제로 크로키를 할 때는 어떤 느낌으로 그리냐면요. 조금 더 종이에서 연필을 떼지 않고 이런 라인들을 이어서 그립니다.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선의 강약을 어떻게 줘야 하는지를 훈련할 수 있게 되고요. 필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선을 쓰는 그 스킬적인 게 굉장히 많이 늘어요. 숙련도 같은 거가 말이죠. 그래서 이 정도가 아마 한 1분 크로키 정도 될 거고, 5분 크로키 정도 되면 명암도 넣고 이런 관절 부분에 디테일한 것들도 넣고 뭐 그런 식으로 해요. 조금 더 그러면은 5분 크로키라고 가정을 하고 더 관찰을 해볼게요. 외곽을 본 다음에는 저는 덩어리를 잡고요. 크게. 그 덩어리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게 규칙이 있거든요. 어둠은 항상 이렇게 한 방향으로 흐름이 있어요. 이 다리의 뒤쪽에 있으니까 여기는 전체가 다 그림자가 지겠죠. 그리고 얼굴 부분도 기대고 있으니까 그림자가 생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밝고, 손이 맹구 같네. 여기가 밝고 여기가 어두워지잖아요. 그러면은 바닥도 그림자가 이쪽으로 생기겠죠. 그림자가 전체 다 이쪽으로 생기려고 하니까 바닥에도 그림자를 잡아주시고, 여유가 된다면 얼굴 같은 것도 묘사를 해주시고, 이렇게 뭉갠 다음에는 너무 다 뭉개져 있으니까 그 위에 약간 선을 올려주면 좀 좋아요. 느낌이 여러 개가 동시에 나기 때문에. 이런 게 사비연필로는 안 될 거예요. 목탄 같은 게 크로키를 할 땐 되게 좋고, 좋지만 또 나쁜 점이 손에 너무 묻어요. 저 묻는 거 되게 싫어해요. 싫은데 이게 다 싫으면 또 얻는 게 있듯이 느낌이 되게 좋아요. <laughs> 손을 희생할 가치가 있을 정도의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손에 묻은 것만을 이용해서도 그림자를 넣어줄 수 있고요. 뭉개져서 없어진 부분들을 조금 더 살려주기도 하고, 이런 게 싫으면 면봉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 느낌이 안 살더라고요. 대충 군데군데 짧은 서준을 또 써주면 그림이 풍부해 보이겠죠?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랑 여기 풀리는 부분 같은 게 있어야 그림이 풍성해 보여요. 그림이 풍성하면 뭐가 좋냐? 시각적인 즐거움? 한마디로 잘 그려 보인다는 거죠. 5분 크로키는 이거보다 좀 더 그려야 돼요. 되게 처음에 1분, 2분 크로키 하다가 5분 거 하면은 또 되게 그릴 거 없다는 생각 들거든요. 근데 웃기지 않아요? 평소에는 그림 5분 안에 이거 사람 그려봐 하면은 시간 모자라 하는데 크로키 하다가 5분 하라고 하면 또 막 미치겠다니까? <laughs> 그릴 게 없어서. 근데 딱 그 단계가 진짜 그림 그 대상을 되게 집요하게 파고들 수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요 정도 하면은 5분이 된 것 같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